창고는 공식이 뭐예요? A는 equal 0.4 곱하기 small n분의 large N. 자, 여기서 0.4라고 하는 것은 경험 계수고요. 함수, 일종의 함수라고 보시면 돼요. 경험치. 그 다음에 이거는 시멘트 양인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시멘트의 포대수. 그죠? 그 다음에 N은 뭐예요? 쌓기 단수인데 특별한 말이 없으면 13으로 대입한대. 만약에 주어진 조건이 12단이에요, 뭐 11단이에요, 이런 말이 나오면 그렇게 주어진 조건대로 하는데 특별한 말이 없으면 또 13을 대입한다라는 거. 그렇게 해서 하는데 재밌는 거 밑줄 한번 그어볼까요? 적산 기준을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적산 기준에. 시멘트량이 600포대 이내일 때는 전체량을 계산하고 또 600포대 이상일 때 밑줄 그어볼까요? 600포대 이상일 때는 뭐예요? 공정의 지장이 없을 정도의 양을 저장할 수 있는 기준으로 해라. 이렇게 표현이 됐어요. 그러니까 애매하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공정의 지장이 없다. 굉장히 표현이 애매모호한 표현이잖아요. 그래서 적산 기준은 이렇게 되어 있지만 실용식으로 어떻게 되어 있어요? 자, 여기에 지금 문제는 이 시멘트 포대수인데 시멘트 포대를 적산 기준을 최대한 준용을 하되 만약에 600포대 이내일 때는 만약에 시험 문제에서 야 500포대다. 그러면 그거 500포대 그대로 그 양 주어진 조건에 전양으로 하고, 만약에 600포대에서 뭐예요? 1800포대 이내일 때는 이때는 어떻게 해요? 600포대로 해라. 그렇게 써져 있나요? 그 다음에 만약에 1800포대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그 이상인 경우에, 그렇죠? 1800포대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하자? 이때 주어진 양의 전양의 전체 총량의 얼마를 해라? 3분의 1만 해라. 이 말이에요. 자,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면, 물론 사실 요즘에는 시멘트 창고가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레미콘 회사에서 처음부터 다 비벼서 오기 때문에 없는데 시험용이에요. 시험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 공부만 하면 되는데, 죄송한데 어떻게 돼요? 시멘트가 오래 놔두면 안 되거든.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2400포대가 필요하다 그러면 굳이 2400포대를 할 것이 아니라 3분의 1이니까 3, 8은 24니까 800포대만 저장할 수 있는 만큼의 시멘트 창고 면적을 만들어 놓고 뭐예요? 800포대 먼저 주문 입고해 가지고 쓰고 또 부족하면 또 한 번 더 3등분씩 이렇게 시멘트를 뭐예요? 입고해 가지고 먼저 입고된 순서대로 출고를 하는 이런 식으로 하라, 이런 얘기예요.
내 말 이해하셨어요? 바로 EX 문제 여러분들 바로 EX 문제로 한번 해볼까요? 페이지 그렇죠? 2번 634쪽에 2번, 3번 문제, 뭐 1번 문제 다 같은 문제죠. 같이 한번 그냥 아무거나 제가 한번 EX 문제 한번 해볼까? 자, A 현장의 시멘트 포대수가 500포대고요. B 현장은 예를 들어서 900포대예요. 그 다음에 C 현장은 2400포대예요. 그러면 각각의 시멘트 창고의 면적을 계산. 이때 쌓기 단수는 12단으로 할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 여기부터 한번 계산해 볼까요? A는 창고의 면적은 이꼬르 공식이 0.4 곱하기 특별한 말이 없으면 13 해야 되는데 12단으로 한다고 했으니까 12고, 그 다음에 시멘트 포대가 실제 500포대니까 600포대 이내니까 그 전량인 500포대를 여기다 그대로 대입하면 얼마 얼마 제곱미터가 시멘트 창고의 면적이 되는 거고, 여기는 어떻게 돼요? 창고의 면적 A는 이꼬르 0.4 곱하기 12분의 얼마예요? 900이니까 600포대와 1800포대 사이는 그냥 600만 하라 했으니까 600을 여기다 대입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C 현장은 어떻게 돼요? 0.4 곱하기 12분의 얼마예요? 주어진 조건이 2400이니까 2400포대를 3분의 1 하니까 3, 8은 24니까 여기다가 800을 대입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각각의 얼마 얼마 제곱미터, 얼마 얼마 제곱미터 할 수 있겠어요? 핵심이 뭡니까? 이 공식이죠, 요거. 이 실용식. 원래 적산 기준은 이렇게 표현이 안 돼 있고 모호하기 때문에 특이하게 적산 기준을 쓰지 않고 실용식을 준용하고 있다는 점 할 수 있겠어요? 네.